안녕 친구들, 포도송이 친구들, 포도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오너먼트 만들기 세 번째 시간, 선물 상자 만들기와 루돌프 만들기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선물 상자부터 접어줄 거예요. 준비물은 원하는 색종이 색깔 골라서 하나, 그리고 선물 상자 띠가 될 별 접기 종이, 별접기 종이 띠 두 개 원하는 색깔, 그리고 맨 위에 올라갈 리본, 이거는 포장꽃이라는 거를 선생님이 준비한 거고요. 리본 준비해도 되지만 선물 상자를 접어서 선생님은 직근으로 달아줄 거기 때문에 직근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여기 테이프, 스카치 테이프, 그리고 한 가지 빼먹었었네요. 딱풀까지 필요하니까 이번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나머지 재료들은 잠시 옆으로 치워두고요. 선생님은 핑크색 단면 색종이를 준비했어요. 먼저 네모로 반 접기하고, 선생님이 종이 접기를 여러 가지 해봤잖아요. 상자 접기는 어린 친구들은 조금 따라하기 어려울 것 같아서 이거는 유튜브나 종이 접기 책에서 검색을 하면 공 접기라고 나올 거예요. 펼친 다음에 반대편으로 또 반 접기, 반 접기를 할 거예요. 친구들은 크리스마스에 뭐 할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선생님은 음, 물론 멀리 가지는 못하겠지만 선생님 가족들이랑 예쁜 식당에 가서 밥 먹, 밥을 먹을 생, 계획이고요. 음, 우리 친구들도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길 바래요. 이렇게 반, 반 접었으면 이번에는 세모로, 세모로 반 접기 할 거고요. 공접기를 해서 선물 상자를 만들 거기 때문에 반듯반듯하게, 반듯반듯하게 접어주는 게 좋을 거예요. 그리고 또 펼쳐서 반 접기 할 거고요. 예쁘게 반 접기 하면 예쁜 선물 상자가 나오니까 삐뚤지 않게 예쁘게 반, 반 접도록 할게요. 반 접고, 자, 이렇게 접고 나면 어떻게 할 거냐면 친구들이 세모를 요렇게 잡고 네모 접은 부분을 요렇게 안으로 들어가게 할 거예요. 요렇게 안으로 들어가게 해서 요렇게 세모 모양이 되고 네모 모양이 요렇게 안으로 들어가게 접고 나면 위로, 여기가 두 개니까 위로 한쪽을 반듯반듯하게 올려서 접고요. 종이 접기는 항상 꼭꼭 접어야 돼요. 반대쪽도 올려서 꼭꼭 꼭꼭 접고 뒤집어서 반대쪽도 똑같이. 공접기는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은데 호 하고 바람을 불어 넣었을 때 공 모양이 나오는 게 조금 어려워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리고 나서 요 끄트머리 이렇게 위로 올려 접고 난 이쪽 끄트머리, 이쪽 끄트머리를 여기 가운데 선에다가 맞춰서 이렇게 반 맞춰서 접을 거예요. 자, 반대쪽도 반 맞춰서 접을 거예요. 꼭꼭 꼭꼭 눌러서 접을 거고요. 뒤집어서 반대쪽도 꼭꼭 꼭꼭 눌러서 접을 거예요. 한 번 더 꼭꼭 꼭꼭 눌러서 접고요. 자, 지금부터 중요해요. 요렇게 보면 요렇게 요렇게 접어놓고 펼쳐보면 요 부분에다가만 풀칠을 할 거예요. 왜 그러냐면 나중에 띠를 붙였을 때 이 부분이 붕붕 떠서 띠가 안 예쁘게 되는 경향이 있어서 풀을 사용해서 선생님이 말한 부분은 다른 데 아니에요. 여기, 여기, 요 날래날래 집어넣는 부분 빼고 여기만 풀칠을 해서 풀칠을 해서 펼쳤다가 풀칠을 해서 꼭꼭 꼭꼭 붙이고 반대편도 요렇게 한번 펼쳐서 선생님이 감기가 걸렸어요. 겨울이라. 우리 친구들은 감기 안 걸리게 옷 잘 입고 다녀요. 감기가 걸리면 큰일 나요. 학교도 유치원도 어린이집도 못 가고. 자, 이렇게 붙이고 난 다음에 한 번 더 풀을 붙일 건데 어디다 풀을 붙일 거냐면 이 접은 부분이 이렇게 붕, 붕 올라오기 때문에 여기다가도 풀칠을 할 거예요. 이 안쪽에다 풀칠 한번 하고 반대편에도 풀칠하고 접어서 꾹꾹 뒤집어서 이쪽에도 풀칠 한번 하고 이쪽에도 풀칠 한번 하고 풀 뚜껑은 바로바로 닫아서 정리해 놓고 이렇게 해서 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 누르고 나서 이제 중요해요. 이렇게 접어놨던 걸 먼저 안쪽으로 한번 접고 그리고 얘를 이 안으로 이렇게 쏙 집어넣을 거예요. 쏙! 그냥 얘만 이렇게 집어넣으면 얘가 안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맞춰서 접으면 요만큼이 튀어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끝까지 접고 그 안에를 삼각형으로 접은 다음에 어디다 집어넣느냐? 어? 선생님 아까 풀칠했는데요. 접어 넣을 데가 없는데요. 여기 안에 이렇게 구멍이 생겨요. 접었기 때문에 요 안에다 이렇게 쏙, 이쪽도 안으로 쏙 해서 쑥, 쑥, 꼭꼭꼭꼭, 꼭꼭꼭꼭, 슝슝슝슝슝슝슝슝, 슝슝슝슝슝슝슝슝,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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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해서 넣으면 요렇게 풀칠한 데에 딱 붙어서 나오는 부분 없이 쏙 들어갈 거예요. 반대쪽도 해볼까요? 이렇게 접어놨던 거 펼쳐서 안쪽에 맞춰서 안으로 쏙, 쏙 접고 풀칠한 데 말고 구멍 열어서 안으로 쏙, 반대쪽도 구멍 열어서 안으로 쏙, 그리고 나서 손가락 살살 넣고 여기 윗부분을 만져서 살살살살살살살살 살살살살살살살살. 어떻게? 선생님 뭐라고 하고 있죠? 살살살살살살살살. 이렇게 하면 공접기 끝. 어? 근데 공이 아니에요, 선생님. 너무 납작해요. 어떻게 해야 되죠? 요렇게 펼친 다음에 여기, 여기 숨구멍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어떻게? 입을 대고 세게 한 번에 불면 이렇게 공기가 차요. 그래서 살짝 덜 된 데는 이렇게 살짝 당겨주면 되고요. 이 공을 이렇게 붙여 부분을 기준으로 네모로 살짝 살짝 살짝, 꽉 접지 않아도 돼요. 살짝 접어주면, 그러면 여기 네모, 여기 네모 만들어졌어요. 여기도 네모를 만들어야겠죠. 여기 가로선 하나 살짝 접어주고, 반대편 살짝 접어주고, 위쪽도 살짝 접어주고, 돌돌돌돌 돌려서 한번 접어주고, 그러면 선물 상자가 만들어졌어요. 공을 내 모서리를 다 이렇게 살짝 접어서 만들어주면 선물 상자가 만들어졌어요. 헉, 근데 선생님, 선물 상자가, 선물 상자 띠가 없어요. 어떻게 할까요? 선생님은 띠를 무슨 색깔로 하고 싶으냐면 노란 색깔로 하고 싶어요. 띠는, 선물 상자 띠는 우리 별접기로 만들어준다고 했죠? 별접기 띠 선생님은 노란색으로 요렇게 보면 친구들 띠가 딱 맞지는 않아요. 요렇게 감아서 요쪽으로 요렇게 오면 요만큼 남아요. 근데 이거는 리본을 붙이면 잘 안 보이니까 어떻게 하냐면 여기 끝을 기준으로 요렇게 해서 돌돌돌돌돌돌돌돌돌돌돌돌돌 감아서 여기다가 요렇게 붙여줄 건데 풀로는 잘 안 붙어요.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아까 준비하라고 한 테이프로 붙일 거예요. 테이프로 어떻게 붙이냐면 여기 끝에 맞춰서 접은 부분 여기 한번 꼬집해주고, 돌돌돌돌 돌려서 이쪽에 한번 가서 꼬집해주고, 이쪽에 한번 가서 꼬집해주고, 살짝만 꼬집하면 돼요. 이쪽에 가서 꼬집해주고, 그러고 나면 얘랑 얘랑 요렇게 만나요. 요렇게 만나요. 그쵸? 이때 주의할 점! 이때 주의할 점! 어떻게 해야 하냐면 우리 직근 넣을 것까지 생각을 해서 요렇게 먼저 붙이고 난 다음에 선물 상자는 반대편에도 묶어야 되잖아요. 먼저 꼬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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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꼬집 하고 나면 자, 집중해야 돼요. 여기도 꼬집꼬집한 부분에 테이프를 맞닿는 부분을 붙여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뒤집어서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뒤집어서 사용하는데 어떻게 할 거냐면, 아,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재료를 하나 설명 안 했네요. 목공풀도 필요한데, 이거는 물론 여기 뒤에 양면 테이프가 있어서 그대로 요 양면 테이프만 뜯어내고 요 끈적끈적한 데를 그대로 여기 교차하는 데에다가 요렇게 붙이면 선물 상자가 만들어지기도 하지만, 어? 매달 수가 없어요. 매달 수가. 매달 수가 없을 때는 어떻게 하냐. 우리 매달아야 되잖아. 그렇기 때문에 요거 붙이기 전에 왔다 갔다 한 요 부분에다가 쏙 요렇게 요렇게 뺄 거예요. 쏙 쏙 뺄 거예요. 근데 선생님 지금 준비한 직근이 너무 기니까 가위로 한 번만 자를게요. 이렇게 가위로 한번 길이는 적당하게 자기가 맞춰서 하면 되고요. 쏙 집어넣어서 선생님이 가르쳐 준 대로 위에 똑같이 길이 맞춰서 모은 다음에 매듭 지어서 위쪽으로 바짝 바짝 꽉 당겨 묶을 거고요. 얘를 옆으로 살짝 눕혀놓고 리본 잘 맞춰놓고 여기 위에다가 목공풀 살짝 짜고 뚜껑은 바로바로 그때 닫아놓고 여기 양면 테이프 있는 부분을 잘 보고 요렇게 요렇게 붙여서 눌러주고 요 끈을 요렇게 요렇게 리본이랑 잘 안 겹치게 하면 짠! 선물 상자 오너먼트 만들기 성공! 예쁘죠? 요렇게 하나 만들고 다음에는 우리 루돌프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루돌프 만들기에서 만나요. 친구들 안녕. 루돌프 만들기 시작해 볼 거예요. 루돌프는 종이컵, 선생님은 일부러 이렇게 약간 갈색빛 나는 종이컵, 무지 종이컵을 준비했고요. 종이컵. 그리고 루돌프는 무슨 코? 빨간 코. 빨간 코기 때문에 폼폼. 빨간 폼폼 제일 큰 거 하나. 그리고 눈을 그려줘도 되지만 선생님은 눈 스티커가 있으니까 사용하도록 할게요. 눈 스티커 하나. 그리고 루돌프 뿔이 되어줄 나뭇가지. 나뭇가지 요렇게 생긴 거예요. 잘 안 보일까요?
요렇게 뒤집어서 보여주면 요렇게 생긴 나뭇가지. 루돌프 뿔이 몇 개죠? 두 개. 그러니까 뿔 두 개, 나뭇가지 두 개. 루돌프 목에 메어줄 리본, 붙여줄 리본 하나, 리본끈. 그리고 이건 오너먼트이기 때문에 달아줘야 되니까 직근 넉넉하게 이 정도 하나. 그리고 종이컵 위에를 뚫어줘야 되기 때문에 송곳이 필요해요. 송곳이 필요하긴 한데 선생님은 송곳이 있어서 사용하지만 송곳이 없는데 막 뚫겠다고 가위나 칼 가지고 위험한 행동하면 안 되니까 볼펜으로 해도 되는 방법도 알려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뿔이랑 직근이 움직이면 안 되기 때문에 약간의 소량의 클레이가 필요하도록 해요. 자, 나머지 준비물들은 잠깐 옆으로 치우고 종이컵도 가져와서 먼저 잘 보면 요렇게 완전 찢는 건 아니고 가운데 부분에 오너먼트 달 수 있는 직근을 마-, 넣어야 되기 때문에 송곳으로 요렇게 한 번만, 한 번만 찔러서 구멍을 내줄 거고요. 그리고 뿔은 양쪽 옆에 달려 있겠죠. 선생님은 송곳이 있으니까 선생님은 송곳으로 사용하는데 만약에 송곳이 없어요, 선생님. 볼펜으로 하는 방법 알려주세요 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선생님이 볼펜으로 하는 방법도 알려줄게요. 볼펜으로 하는 방법은 쉬워요. 어렵지 않아요. <clears throat> 선생님이 지금 갖고 있는 볼펜이 음, 요렇게 생겼어요. 보면 뿔은 양쪽 옆에, 여기 가운데를 기준으로 양쪽 옆에. 근데 얼굴 뿔 앞쪽에 달렸으니까 앞, 이렇게 선 그은 데보다 앞쪽으로 살짝 요렇게 해서 콕 하면 뚫려요. 볼펜을 요렇게 요렇게 해서 콕 하면 뚫려요. 어렵지 않아요. 송곳으로 하다가 손 다치지 말고 우리 친구들은 볼펜으로 하도록 해요. 자, 먼저 직근을 요렇게 두 개, 두 접은 거, 접은 거 두 부분을 여기다가 숑숑 갖다 대고 가운데, 직근은 가운데 넣는 부분이에요. 구멍에다가 쏙쏙쏙쏙쏙쏙 쏙쏙쏙쏙쏙쏙 해서 밑으로 요렇게 뺄 거예요. 밑으로 뺄 거예요. 구멍을 조금만 크게 돌돌돌돌돌돌돌돌 해서 뚫어주도록 할게요. 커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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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아 커져라. 구멍 커지는 게 조금 잘 안 된다 그러면은 요렇게 다른 연필 같은 거를 넣어서 요렇게 크게 만들어도 돼요. 근데 너무 크면 안 되겠죠, 친구들. 뿔은 클레이로 붙여줄 거기 때문에 괜찮은데, 그리고 이렇게 해다가 완전히 다 나오면 안 되니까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하냐면 작은 빨대 조각 같은 게 있으면 좋긴 한데 우리 친구들은 그런 게 없을 수도 있으니까 뭐 이런 선생님이 쓰다 만 작은 연필 같은 것도 완전히 통과 못하게 이렇게 뭐 걸쳐놔도 되고, 아니면 뭐 다음 시간에 만들 재료긴 하지만 요런 면봉 같은 게 있으면 요렇게 해서 안 빠져나오게, 완전히 다 빠져나오면 또 다시 집어넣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끝에를 꾹 하고 묶으면 얘는 빼고 쭉 당기면 요렇게, 이게 줄이 너무 길다 싶으면 한번 묶어서 달아줘도 되니까 일단은 이 종이컵만큼 이만큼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통과해서 또 묶어야 되니까 직근은 넉넉히 준비하는 게 좋아요. 요렇게 끈 매달아 놔놓고, 끈 여기 매듭 지었기 때문에 안 빠져나와요. 걱정 안 해도 돼요. 우리 친구들. 걱정된다 그러면 한 번 더 묶어요. 어, 선생님 제 거는 구멍이 크게 내서 막 빠져나올 것 같아요. 두 번 묶으세요. 아, 그래도 빠져나올 것 같아요. 세 번 묶으세요. 그러면 돼요. 자, 매듭이 엄청 뚱뚱해졌죠? 헉, 이거 봐요. 선생님이 매듭 지으려고 당겼다가 끝에까지 이렇게 나올 뻔했죠. 당겨서 놓고 뒤로. 그러고 나서 자, 뿔을, 뿔을 어떻게 할 거냐면 선생님이 구한 나뭇가지들도 길이가 달라요. 여기다가 이쪽 먼저 집어넣을까요? 나뭇가지 있는 데다가 이렇게 쑥, 쑥, 조금만 더 들어가. 옳지. 얘는 처음부터 안 들어가게 생겼네. 구멍을 조금만 더 크게 해볼까요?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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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훗. 자, 구멍이 조금 더 커졌어요. 자, 그러면 꾹꾹꾹꾹꾹꾹 꾹꾹꾹꾹 조금만 더 들어가줘. 짠! 근데 루돌프 막 뿔이 흔들려요. 어떻게 하냐면 루돌프 뿔을 고정하기 위해서는, 어머나, 노란색이랑 하얀색이랑 섞여버렸어. 이 부분을 써야겠다. 아주 적은 양의 클레이를 요렇게 뜯어서, 클레이는 뚜껑 안 닫아놓으면 마르니까 꼭 뚜껑 닫아놔야 돼요, 우리 친구들. 자, 위에 모양 만져서 다시 넣어놓고 뚜껑 꼭 꼭꼭 하고, 이쪽이 좀 더 커요. 이쪽한테 조금 줄게요. 해서 자, 잠시 하나는 옆에 두고 뿔 모양을 요렇게 잘 잡은 다음에 여기서 잘 잡고 헉, 클레이를 여기 안에다가 요렇게 종이컵 벽 안쪽에다가 요렇게 붙여요. 벽면에다가 요렇게 붙여요. 그럼 풀이 요렇게 안 움직이고 고정이 돼요. 자, 반대편 바깥쪽으로 해놓고 클레이를 요렇게 나뭇가지를 가운데다 두고 종이컵 벽면에다가 꾹 눌러서 붙여요. 꾹꾹 꾹꾹. 그러면 요렇게 뿔이 붙어 있어요. 꾹꾹. 마를 때까지는 조금 움직일 수 있으니까 선생님 제 거는 움직여요. 속상해요. 안 그래도 돼요. 마르면, 풀이 마르면, 클레이가 마르면 다 원래대로 서 있게 돼요. 자, 이렇게 안쪽에 클레이 붙여서 종이컵 안쪽에 붙여 놓고요. 종이컵은 이제 요렇게, 요렇게 눕혀줄 거예요. 종이컵을 요렇게, 요렇게 눕혀주고 나서 선생님 뭐 사용한다 그랬죠? 눈알 스티커. 눈을 직접 그려도 돼요. 근데 선생님은 남는 스티커가 있어서 스티커 사용할게요. 눈알 스티커 한쪽, 반대편에 또 한쪽. 어? 떨어졌나 봐요. 클레이가. 꼭꼭 꼭꼭. 어, 선생님 눈 스티커 잘못 붙였다. 잠시만요.
어? 선생님 큰일 났다. 안 떨어진다. 됐다. 여기, 여기 우리 여기 가운데 맞춰놨죠? 거기에 맞춰서 눈알 스티커를 붙여야 되는데 선생님이 옆으로 돌려서 붙여버렸네. 짠! 다시 맞춰서 붙였어요. 이렇게 눈알 스티커 붙이고, 루돌프 코는 무슨 코? 빨간 코, 목공풀로 요렇게 뚜껑 풀, 풀 뚜껑 그때그때 바로 닫고 빨간 코를 꾹 하고 붙여주세요. 순, 선생님은 눈썹을 안 그릴 거지만 눈썹 그리는 친구들도 있고 원하는 대로 해도 돼요. 꼭 선생님 따라하지 않아도 돼요. 혹시라도 궁금해할 친구들이 있을까봐 선생님이 눈 그리는 것도 보여줄게요. 이 친구는 잠깐 마르고 있어 하고 옆쪽으로 치워줄게요. 잠깐만. 친구야, 마르고 있어. 루돌프 친구야, 마르고 있어. 자, 눈알 어떻게 그리는, 뭐 어떻게 그려야 돼요? 선생님 눈알 그려주세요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만들기는 스스로 하는 거기 때문에 약간 타원형 눈을 요렇게 그려도 되고요. 어, 눈이 짝짝이가 됐어. 선생님 이쪽 눈을 조금만 더 크게 그려줄게요. 어허, 이쪽 눈이 좀 더 작아졌는데 그러면 다시 요렇게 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뭐 이렇게 그리고 나서 눈썹을 요렇게 그리고 숑, 숑 여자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요렇게 그려서 숑, 숑 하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눈은 자기가 그리고 싶은 대로 그리면 돼요. 눈 스티커도 해, 해도 되고요. 요렇게 하고, 어, 우리 루돌프 친구 입이 없어요. 입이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되지? 입은 선생님은 그려주지 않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우리 루돌프 친구 나비 넥타이를 매줄 거예요. 아까 선생님이 크리스마스 느낌 나는 스티치 들어가 있는 끈 준비했죠. 이거는 앞뒤가 구분이 없기 때문에 선생님이 저번에 만들어 거 설명해 준 대로 양쪽을 잡고 선생님 오른쪽이 밑으로 가서 이렇게 꽉 묶으면 돼요. 어, 근데 양쪽 끝이 달라요. 선생님, 내 거는 양쪽 끝이 달라요. 제 거는 걱정하지 마요. 요렇게 모양을 만들어 놓고 나서 양쪽 끝이 다르면 양쪽 끝을 맞춰서 자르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것도 똑같이 어디다가 여기 코 바로 밑에다가 종이컵 끝에다가 목공풀을 짜고 뚜껑 풀은, 아, 풀뚜껑은 잠그고 바로바로 리본을 안 떨어지게 안 풀리게 꽉 묶은 다음에 여기다가 슝 붙여줄 거예요. 그러면 루돌프가 이렇게 완성이 돼요. 루돌프 사슴 코는 무슨 코? 빨간 코. 어, 친구들 좀 허전하다는 친구들이 있어서 네임펜으로 요렇게 요렇게 눈썹도 그려주고, 음, 선생님은 그러면 빨간 사인펜으로 부끄러 표시도 해줘 볼게요. 짜잔! 종이컵으로 루돌프 만들기 성공! 루돌프 요렇게 만들 수도 있고요. 나는 갈색 종이컵이 없어요, 선생님. 그런 친구들은 그냥 하얀 종이컵에 색종이 붙여도 되고 크레파스 칠해도 돼요. 아니면 종이컵 요 폭만큼 얼굴만 그려서 오려서 붙여도 돼요. 그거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으니까 속상해하지 않아도 돼요. 오늘은 그럼 요렇게 선물 상자 오너먼트 하나, 루돌프 오너먼트 하나, 총 두 개를 만들어 보았답니다. 남은 다음 시간에는 눈을 기다리면서 눈사람과 눈꽃 결정 오너먼트를 만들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